반갑습니다. 태흥행복연구원의 김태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현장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관리는 이런 말로 GEMBA KANRI, 겜바가 현장이고 관리는 관리라고 하죠. 이와 같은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모든 일은 물론 요즘은 뭐 스마트 팩토리다, AI 인공지능이다 뭐다 얘기를 많이 하는데 결국은 사람이 다 만들어낸다, 그죠? 결국 모든 어떤 현장 운용은 현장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람이다. 그래서 사람이 우리의 가장 큰 자산이다 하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좀 지금 어쨌든 간에 사람은 결국 피플, 영어, 한국말 사람, 한문으로 하면 인, 사람이다, 그죠? 이와 같은 부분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가지고 품질 향상을 좌우하고 경쟁력을 확보의 키포인트가 되며 수익 창출의 가장 큰 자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어떤 방법을 좀 개선하게 되면 이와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능력이 있어가지고 어떤 그 부분에서 프레스 품질이 있어가지고 능력이 있다면 이와 같이 어떤 차이가 있지만은 모든 부분에 있어가지고 사람의 열의 및 열정, 다마의 마인드, 이 같은 집념이 없게 되면 결국은 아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효과보다도 사람의 어떤 마인드 자체가 제일 중요하다. 결국은 사람이 품질을 만들고 사람이 그 회사의 경쟁력을 만들고 사람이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가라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financial side에서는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좀 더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은 사람의 열정, 사람의 마인드 이와 같은 부분이 더 포함되게 되면은 원가가 더욱더 좋아지는 쪽으로 되어질 것입니다. 결국 품질은 그 현장의 모든 부분은 사람이 만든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자, 이분의 어떤 현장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표준을 정의하라는 부분은 기본이다, 그죠? 표준을 정의해야 됩니다. 그래 표준을 관리 어떤 정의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어떤 사람들 롤이 무엇이고 책임이 무엇이고 목표는 무엇인지, 교육 및 그다음에 어떤 지도하는 방법, 그다음에 어떤 인간공학적인 부분, 건강, 안전, 그 눈으로 보는 관리, 생산성 이와 같은 부분이 전부 다 총체적으로 우리가 관리되어야 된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부분, 이 부분은 결국은 사람들은 어떤 표준의 어떤 표준 작업서, 눈으로 보는 관리, 어떤 표준 방법을 반드시 따라야 된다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떤 고객의 요구사항에 어떤 벗어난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되며, 품질은 품질 불량제로, 그다음에 품질의 타겟, 이와 같은 부분을 알고 있어야 되며, 좀 더 flexible하게 유연하게 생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자동화를 어떻게 할 수 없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라인을 개선할 수 있는지, 이와 같은 부분도 계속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갖다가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결국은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지만 좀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 팀워크를 우리가 창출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에 어떤 목표를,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서로 격려를 하는 그와 같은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GEMBA 관리에 대해서는 설명, 현장 관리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렸고, 결국 이 부분은 뭐냐면은 QCD 지속적으로 품질과 비용과 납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고객의 어떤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구조적으로 이 부분이 체계적으로 관리되어야 된다, 운영이 되어야 된다, 운영되어져야 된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골든 트라이앵글 해가지고 현장 관리에 있어가지고 가장 어떻게 우리가 강한 현장 관리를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세 가지 요소입니다. 뭐 작업 지도서라든지 눈으로 보는 관리, 그리고 표준화, 이 세 개만 딱 굳건하게 되어 있으면은 그 부분은 현장 관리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기초가 되어 있다, 가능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 내용에는 뭐 QCD, 그다음에 어떤 동기 부여, 동기화, 안전, 환경 이와 같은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현장을 관리하죠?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모든 어떤 사람의 마인드, 머릿속에는 우리 팀의, 우리 조직의 KPI가 무엇이지? 문제가 뭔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이지? 누가 어떻게 돼 있지? 팀원들 어찌 되고 조원들 어찌 돼 있지? 아픈 거야? 오늘 왜 안 온 거야? 이와 같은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표준, 이와 같은 부분이 항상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 있어야만이 현장 관리를 유용하게, 그러니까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앞에 설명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사실은 어떤 롤과 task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현장 관리에서. 자, 우리가 올바른 현장 관리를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초기에 올바른 현장 관리를 하기 전에는 일상적인 업무가 40%고 급한 불 끄는 게 60%다. 급한 불이라 그러면 갑자기 현장에서 발생된 문제, 설비가 라인 섰다든지 라인이 스톱되었다든지 부품이 없다든지 여러 가지 이와 같은 부분에 어떤 급한 불을 끄는데 60%를 할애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올바른 현장 관리가 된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급한 불은 20%, 일상의 업무는 20%, 나머지 60%는 지속적인 개선에 모든 업무를 투입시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직은 바람직하게 발전될 수 있는 조직으로 보여줄 수 있겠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어떤 스텝으로 보고, 그리고 크게 이제 우리가 운용적인 측면에서의 현장 관리 및 그다음에 전략적인 부분에서 현장 관리 부분입니다. 뭐 운용적인 부분은 일반적으로 QCD 관련해가지고 5S다, 그다음에 작업 지도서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그럼 현장의 어떤 표준이라든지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시각화라든지 이와 다 포함되는 거다, 그죠? 되어 있지만은 전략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좀 더 우리가 새로운 방법을 찾고 단기, 중기, 장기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 목표를 다시 세우고 설정하고 그 부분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그 풀어헤친 부분을 갖다가 다시 한번 더 협의를 통해서 좀 더 최적화시키는 그와 같은 방법을 우리는 전략적인 현장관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스마트하게 좀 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그리고 달성 가능해야 되며 현실적이며 시간에 맞는 고객 요구 시간에 맞춰서 낮게 맞는 그와 같은 관리가 돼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운영적인 측면에서의 우리 요구사항이 뭐냐, 현장관리에서 요구사항이 뭐냐, 일단 프로세스를 알아야 되고 공정 알아야 된다, 그죠? 생산 제품이 무엇인지, 설비가 뭐 어떤 부분이 있고, 설비는 어느 정도를 알고 있고, 그리고 작업자들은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이와 같은 부분을 막 그냥 기본으로 삼고 있고, 또 알아야 하는 부분은 타깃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어떤 계획이 어찌 되어 있고, 유연성 팀은 무엇이고, 그리고 뭐 조직은 어떤 롤이 있고 하는 부분을 알아야 되는 부분이 뭐 선제 조건이 되어 있다. 또한 우리가 이제 운용적인 측면에서 현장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BOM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현장 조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우리가 OEE라든지, 그다음에 품질이라든지, OS라든지, TPM이라든지 이와 같은 부분이 또 선행 조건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 되겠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뭐 5S 앞에 설명드린 부분이 똑같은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뭐 CAPA라든지 생산 관리라든지 물리의 어떤 계획이라든지 뭐 표준 스케줄이라든지 이와 같은 부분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우리가 OEE라든지 생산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100%의 어떤 첫 번째 품질이 달성할 수 있는 그 같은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것인지, 그리고 5S 어떤 평가는 어떤 수준인지 하는 부분을 뭐 우리 부분이 선제 조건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한 양식이 된다, 그죠? 양식. 그거 가지고 됐을 때 우리는 현장에 있어 가지고 어떻게 로스를 우리가 없앨 것이냐 하는 부분은 7대 낭비 있다. 7대 낭비. 과잉 생산, 불량 재작업, 과잉 공정, 그 다음에 과잉 재고, 운반, 이동, 대기 이와 같은 부분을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된다. 현장에서. 이와 같은 부분이 체계적으로 우리가 관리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 운영적인 측면에서 현장 관리는 자, 문제점을 먼저 나열하고 그 부분에 대한 결과에 따라 가지고 타겟을 설정하고 그리고 원인을 분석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해결책을 우리는 찾아서 그 부분을 다시 평가를 하고 다시 한번 더 계획을 수립한 다음에 그 결과를 평가한 다음에 우리는 프로세스를 표준화시키는 그와 같은 과정을 거쳐나가야 될 것입니다.
다음 현장 관리에 있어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운영적인 부분에 있어 가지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우리가 뭐 표준이라든지 다기능 매트릭스라든지 KPI라든지 뭐 로스라든지 하는 이와 부분이 이와 같은 부분을 언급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결과를 갖다 모니터한 결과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각 팀별로 어디고 잘하는 부분은 뭐 상을 받은 이와 같은 보상을 받은 부분도 언급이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한 예가 된다, 그죠? 이와 같은 부분은 결국은 우리가 운영적 측면에서의 현장 관리다 하는 부분은 고객의 요구사항을 이와 같이 만족시켜 나가는 어떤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전략적인 부분입니다. 전략 부분에 있어서 전략적인 부분의 현장 관리라 하면은 결국은 우리가 각 팀의 어떤 목표를 갖다가 그 사업 목표를, 업무 목표를 갖다가 정확하게 breakdown 풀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그 부분을 좀 더 좋은 방법을 찾아서 새로운 목표를 지속적인 개선을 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설정해 나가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팀이고 이런 임원급이라 그러면 사장님, CEO급이라고 보면 되고, 뭐 큰 그룹으로 본다면 그룹이면은 사업 단위고, 이거는 팀별로 이렇게 한 부분을 계속 이 부분은 전 분야가 이 부분이 집중적으로 전략적으로 참여돼야 된다 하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떤 그 공정과 제품의 어떤 개발에 있어 가지고 좀 더 활동적인 그 같은 참여가 돼야 된다. 결국은 우리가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초기에 경험했던 부분이라든지 초기 요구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실히 하고 새로운 방법 및 기술을 찾아서 이 부분이 시작하는 단계에서, 설계를 하는 시작 단계에서 전부 다 참여되어지는 막 그런 참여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어찌 보게 되면 이런 부분은 막 cross function team, 복합적인 다기능 그런 부서들이 모여서 전체적으로 업무를 실행해 나가는 그 문제점을 풀어나가는 방법의 어떤 그런 룰이 되겠습니다. 절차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현장관리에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현장관리의 키포인트는 무엇이다? 사람이다. 사람이 제일 중요한 자산이다. 그리고 운영적인 측면에서 현장관리, 그리고 전략적인 부분에서 현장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